예, 장관님, 그 감사원이 지난 10월 14일 감사위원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서해 공무원 관련 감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전 정부 인사 20명에 대해서 직무유기, 직권남용, 허위 공문서 작성 등 혐의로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오신 거 몰라.
이 중에 국방부 소속이 7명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 혐의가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아직 구체적인 내용은 저희들이 연락받은 게 없습니다.
그걸 아직 통보받지 못했습니까?
예, 명단도 아직 받지 못했습니다.
군인들에 대한 수사는 이제 군 검찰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국방부 조사단이나 그렇게 할 예정이 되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명단이 와야 그 명단을 보고 현역 같은 경우는 군에서 해야 됩니다.
아니, 군인들에 대한 수사.
예.
군인들에 대한 수사요.
예.
국방부에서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걸 지금 예정이 되어 있냐고 지금 묻습니다. 그렇게 처리가 될 것이냐고 묻습니다.
수사 요청이 명단이 오면은 저희 군이 해야 됩니다.
네.
국방부에서 해야 됩니다.
자, 이게 지금 2년 전 사건인데요. 그 직후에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긴급 현안 보고 후 국민의힘 한기호 간사, 아까 한기호 간사님이 이제 군 출신으로 우리 장관님의 선배라고 하셨죠.
예.
군 <clears throat> 전문가적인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이 기자들에게 뭐라고 했냐면 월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정황이 너무나 선명해 보이기 때문에 국방부가 이렇게 정황 판단한 것이다 라고 해서 그런 발표를 하시거든요. 그 사실은 알고 계시죠? 그 예전에 그렇게 한기호 간사님께서 발표했다는 사실은 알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국방부가 지난 6월에 이 그 월북 정황에 대해서 입장을 바꾸셨는데 뭐 특별한 계기나 이유가 있습니까?
그때의 그 두 가지입니다.
짧게. 예. 네, 네.
하나는 그 총격으로 살해하고 그다음에 시신을 소각했다는 그 표현이 최초의 국방부 발표에서 있었다가 나중에 그것이 없어지고 다시 원점에서 재검토한다는 발표까지만 있었는데 나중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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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부분은 SI는 이게 삭제가 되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 알아야 되느냐, 배포선을 갖다가 이게 왜냐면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배포선을 제한한 거지 SI 정보가 이렇게 삭제되거나 그러지는 않다라고 지금 뭐 박지원 국정원장도 말씀하시고 군에서도 그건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 부분은 SI와 별개로 유가족과 합니다.
Special information 이거 SI 정보가 이게 없어집니까?
그 부분은 유가족과 국민들에게 사실관계를 알리도록 하는 차원입니다.
예? 아니, 제가 질문한 거에 대한 답을 SI 정보가 삭제되고 막 그럽니까?
아닙니다.
배포수만 줄어드는 거지 SI 정보는 그 원본 그대로 남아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도.
원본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 계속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왜 바뀌었냐? 저희가 이제 의심을 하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 취임 후에 열린 NSC에서 국방부, 해경, 국정원 등 기관이 월북 반복을 하고 수사 종결을 계획을 짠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장관님과 신범철 차관님이 지난 2022년 5월 24일 날 그리고 26일 날 NS회의 참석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때 서해 공무원 사건 수사 종결 관련된 논의가 오고 갔다는데 그거는 맞습니까?
수사 종결 관련된 논의는 없었고 항소 정보공
좋습니다. 그러면 당시 회의에 NSC와 무관한 해양경찰청장, 수사국장 참석했다는데 맞습니까?
참석했습니다.
참석했습니까?
참석했는데 그날 논의된 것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정보 공개 관련해서 항소를 취하하겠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사람들 왜 부른 겁니까?
그때 그것이 취하겠다는 것이 논의됐던 겁니다.
자, 해양경찰청장, 수사국장 왜 참석했습니까?
그때 그 문제로 그것이 해경의
지금 이게 월북인지 여부는 SI가 가장 중요한 것인데 해양경찰청장, 수사국장은 이 정부에 접근할 권한 없는 사람 아닙니까?
그것이 항소, 예,
아니, 일단 답변을 해보세요. 경찰청장, 이 수사국장은 SI 볼 권한이 없죠. 맞습니까?
해경에서도 그 SI 관련해서 그 인가를 받은 사람들은 SI를 확인을 했습니다.
해경에서 SI를 볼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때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사람은 그렇게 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청장이요? 그때는 누가 있나요, 그러면?
제가 누군지는 기억을 못 하겠는데, 예.
아니, 직위를 말씀하시면 되죠.
직위를
청장입니까?
제가 기억을 못 하겠습니다.
SI를 본 건 아니고 SI에 나온 취지를 들었겠죠.
예. 제가 그 부분 제가 다시 확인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고요.
예. 예.
그 다음에 감사원이 지난 9월 22일 국방부가 해당 공무원의 발견 정황을 보고받고 상황평가 회의를 개최했을 때 뭐 군사 대비 태세 강화라든가 인질 구출을 위한 군사작전을 검토하지 않았다. 이런 점을 갖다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질 구출 관련 작전 세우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 상황에서
그 당시 서해 공무원 때 막 저쪽에서 표류하고 있을 때 공무원들 소재지 찾으려고 막 찾고 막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인질 구출 작전을 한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실종자가 NLL 북쪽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기 전에는 우리 해역에 있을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까?
뭐 링셀기 띄우고 막 그런 거 아닙니까? 예.
그때는 탐색 구조 활동을 했었죠. 계속 우리 함정과 헬기를 통해서 탐색 구조를 했었는데 NLL 이북에 있다는 것이 확인되고 난 다음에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북한에다가 송환을 적극적으로 요청한다든지 그런 노력이 아쉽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하지 못했던 점이 아쉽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전에는 했다는 것이죠.
아니, 그러니까 이런 실종 보고가 올라왔을 때 바로 헬기 띄우고 뭐 탐지 범위를 합니까?
자, 정리해 주시죠.
남한 해역만? 북한 해역에 대해서 광범위하게 했을 거 아닙니까?
우리 함정이 북한 지역 들어갈 수는 없죠.
아니, 레이더 탐지를 하는 거지. 그 헬기가 거기까지 들어가야 탐지가 됩니까?
자, 정리해 주시죠.
사람 한 사람은 레이더에 안 잡힙니다.
예?
사람 한 사람까지 레이더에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아니, 북한군의 움직임을 탐지하는 거지. 사람을 보는 겁니까?
김성원 의원님,
사람 관련된 북한 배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걸 보는 거죠.
예.
김성원 의원님 정리해 주세요.
그건 맞지 않습니까?
김성원 의원님, 좀 협조 좀 해 주십시오. 매번 왜 이러십니까? 네?
아니, 지금 국민들이 오해할 만한 발언을 하고 계시잖아요.